반짝이는 프리채널 캐릭터와 함께 만나는 프리채널 오늘의 코디! 오늘의 코디는 프리채널의 어떤 장면에서 등장했을까요? 함께 보시죠!
It's very very cool 코디! 귀엽게 <laughs> 확실하게 보여줄게. 나의 러블리 코디!
화끈! 짜릿! 이것이 나의 완벽한 쿨 코디!
멜틱스타입니다. 오늘의 의상은 멜틱스타팀 트윙클 코디.
보라, 빨강, 초록 세 가지의 색이 조화롭게 빛나는 트윙클 코디야.
자, 멜틱스타의 무대를 시작할게요.
시작!
정말 귀여운 러블리 코디네요. 정말 사랑스러운 코디예요. 코디 획득 방법 체크 체크! 다음에도 멋진 코디를 소개할게요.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